Protect the bombs.
시원하게 뚫어주잖아. 시원하게. 시원하다. 시원하다. 이 정도면 시원하다. 시원하다. 이거지. 진정한 상남자잖아. 와, 봤나? 봤지? 봤냐고? 봤다고 해줘.
Down to 10 seconds.
와, 이거야. 이게 나야.
5.
잘 보세요. 와, 이거야. <laughs> 이거거든. 확실히 보여주잖아. 똑똑히 보세요 그냥. 으아짜, 이거잖아. 여기까지 날아가. 으이야짜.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다시 들어와. 자연스럽게 들어와. 긴장하고 있잖아 지금 상대방은. 으이야짜, 으이야짜, 으이야짜. 어떡할 건데 이거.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
어떡할 건데.
Fall back.
어떡할 건데. 으이야. 어떡할 건데. 어떡할 건데. 오케이 오케이. 정신 차리지, 정신 차려. <laughs> 엄마! 엄마 밥 준비됐어? 밥 준비했어 엄마? 아, 엄마 룩이구나. 아, 까비. 아.
Secure the bombs.
으이야, 난 강화 안 해. 난 강화 안 해. 한 번 더 올 거잖아. 궁금하잖아. 그렇지. 강화하란 말이야. 알았어. 그래도 이건 좀 깔아주고 와야 되겠다. 헤이야, 잠깐 기다려. 나 이거 깔아야 되니까. <laughs> 알았어?
Down to 10 seconds.
여기 내가 깔아야 되잖아. 잠깐 기다리란 말이야. 사람이 왜 이렇게 급해 이 자식아.
5 seconds left.
천천히 하란 말이야.
You must protect your bombs from being defused by Op 4.
여기 뭐 시원하게 뚫어놓을 거야 뭐야? 강화해. 아.
Your drone has found a bomb. 10 seconds to go.
<laughs> 아, 가만히 있을걸.
5 seconds.
언제 부수나 궁금하긴 해. 가만히 있으면 언제 부수나. 프로스트가 있네 근데?
Proceed to bomb's location and defuse it.
설마 저기 깔았겠어 프로스트를? 에이, 설마. 그 많고 많은데 프로스트를 설마 저기다 깔았겠니? 그럴 리가 없잖아. 아, 없잖음.
뭐야? 아, 여기 깔았네? 아, <laughs> 여기 깔았구나? 아, 이거는 눈치 못 챌만해. 아, 눈치 못 챌만해. <laughs>
Clear the blast area!
야, 뭐야 이거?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Bomb has been located.
에?
Spotted.
에? 뭐 두 번 하면 될 줄 알았니?
Watch for the blast!
혹시 내가 뽀록이라고 생각한 거야, 이 자식아?
在洗手间，洗手间。
아, 나부터 살려줄래 혹시? 오케이. 그거잖아. <laughs> 나부터 살려주길 잘했지?
Op 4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laughs> 나 말 안 하고 하면 좀 잘할지도. 뭐야?
Picked up on it.
어? 뭐야? 이거 왜 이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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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I've got a better idea.
아니, 왜 이래 이거? 산데비스탄 기초적인 인플란트로군.
Deploy a clear shield.
뭔데 이 기초적인 임플란트는?
Op 4 neutralized.
이거 안 보이나? 보일 것 같은데 들어오는 거? 보이네.
뭘 믿고 계속 들어오는 거지? 그건 궁금하긴 해. 뭘 믿고 들어오는지. 이거 어떻게 바꿔요? 매달리기랑 한 번만 클릭하면 매달리나? <laughs> 안녕하세요.
15 seconds.
<laughs>
10 seconds left. Op 4, last operator standing. Op 4 eliminated.
안녕하세요.
Mission successful.
<laughs> 가자. 깔끔하게 MVP 한번 찍고 편집하러 가자.
Is online and active.
아, 안되나? 아이고야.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에? 어?
4, last operator standing.
이게? 이게?
Op 4 eliminated.
<laughs> 어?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이게 고맙다. 춤으로 보답할게. 춤으로 보답할게. 노래 틀어. 헤이. 이거잖아. 윙크 한번 갈게요. 그거잖아. 일단 실버 3 올려놔, 올려놔.